이제부터 당신은 저승의 염라대왕입니다. 당신은 살인을 저지르고 저승에 도착한 최철기에게 지옥행 티켓을 이미 끊어주었죠. 그런데 최철기가 당신에게 간곡히 부탁을 하나 합니다. 지옥에 가는 것은 좋다. 그런데 주양 이 자식도 지옥에 꼭 보내달라. 꼭 더 뜨거운 불지옥으로. 빤스바람으로 부탁하는 최철기의 진정성에 감동했거나 안쓰러웠거나 좀 보기 부담스러웠거나 했던 당신은 그를 일단 저승의 구치소 같은 곳에 넣어놓고 주양을 기다리기로 합니다. 조금 시간이 지나 무슨 일로 인해 결국 주양도 저승에 도착하였고 드디어 둘이 함께 당신 앞에 섰습니다. 그리고 당신은 누구의 죄가 더 무거운지 누가 더 나쁜 놈인지를 한번 비교해보고 싶습니다. 그렇게 더 나쁜 놈을 골라 좀 더 뜨거운 불지옥으로 보내주려 합니다. 자, 이제부터 그들이 이승에서 쌓아온 업보들을 살펴보며 비교하는 재판을 시작합니다.
에이, 검사님, 에이, 이러지 마. 에이, 이건 아니. 에이, 이건 아닌 거야.
나 이렇게 쌍스러운 사람 만들 거야?
일단 주양, 그에게 특별한 동기 같은 건 없었다. 부당거래든 뭐든 항상 자신에게 이득이 되는 쪽을 선택했을 뿐 그저 더 잘 먹고 잘 살고 싶었다.
반장님 매제 김호성의 혐의가 상당 부분 사실로 확인됐습니다.
반면 최철기의 경우 동생 같은 후배들과 원수 같은 매제가 받아서는 안 되는 돈을 받아먹었다.
그냥 좀 빌린 거예요, 형님.
미쳤냐?
이것들이 자기가 한 것도 아닌데 그 책임들은 직접 떠안아야 하는 상황.
야, 그래도 네가 명색이 광수대 에이스인데 그냥 이대로 검찰에 넘길 수는 없지 않냐?
물론 부당거래에 자신의 출세라는 아주 달콤한 보상도 달려있긴 했지만 어쨌든 최철기는 주변인들이 지은 죄 그리고 돈도 백도 없는 죄로 다른 이가 의도적으로 함정을 파놓은 거절하기 힘든 제안을 받았다는 것은 최철기의 입장에선 충분히 억울하다 할 수 있다.
새로 좋은 사건 하나 맡자. 응?
먼저 주양은 죄를 저질러 잡힌 자를 부당하게 빼내어준 죄,
아니 무슨 사람이 무슨 죄가 있어야 잡아놓지.
그렇게 해서 용돈도 받고 밥도 얻어먹고 선물도 받고 같이 레저도 즐긴 죄.
빨리빨리 갑시다.
광수대 그 최철기 그냥반 그 보충 자료 좀 넘어왔어요?
이렇게 자신이 받은 것들 때문에 남한테 불편한 일 시켜놓고 곤란한 티 좀 냈다고 사람을 쥐잡듯이 잡은 죄.
경찰 쪽에서 하니까 좀 심하네.
그 경찰들이 불쾌할 수 있으니까 일도 하지 마! 경찰들이 불쾌한 일들 하지 마! 경찰한테 허락 받고 일해!
우리 주야이 어디야? 밥 많이 먹었어? 뭐 먹었어?
저 나가서 복지리 묵었는데요.
뉴스도 안 챙겨보고 여러 사람 불편한 일 벌려놓고 지만 팔자 좋게 밖에 나가서 만난 복지리 묻고 온 죄.
자꾸 기오락하지 말고 어? 뉴스 좀 봐, 뉴스! 어? 이런 새끼야, 뉴스도 안 보나 이 말이야!
비시 같은 이씨.
사랑합니다. 지랄라고 했다.
에이 참. 맞기 전에 말씀을 하시지.
그렇게 하지 말라니까 기어이 경찰을 불편하게 해서 사람을 맞고 오게 한 죄.
모르게 따라붙는다고 하긴.
아니, 일이 이렇게 적성에 안 맞으세요?
맞고 와서 아픈 사람 더 아프게 한 죄.
내가 진짜 부탁드립니다!
아, 예, 아, 예, 아.
부탁드립니다! 아이, 뭐야, 이 새끼야! 아이, 병신 저. 야, 정말 다들 열심히들 산다. 정말 열심히들 살아.
눈앞에서 사람이 칼에 찔렸는데 저 혼자만 살겠다고 도망쳐서 사람을 죽도록 방치한 죄.
아니, 일을 좀 쉽게 하지.
범인이 조작됐다는 것을 알았으면서도 자신의 이익을 위해 덮은 죄.
<laughs> 이지방!
자신의 잘못이 세상에 명백히 밝혀졌음에도 결국 또 부당한 수단을 이용해 자신의 잘못을 덮은 죄가 있다.
형님도 지금 그러시는 거 아니에요, 예?
야, 이 새끼야!
형, 씨발 무슨 승진을 했으면.
다음 최철기는 자기 가오 좀 잡겠다고 편들어준 사람을 때린 죄.
애는 잘 크냐?
저번 주에는 또 반 그 친구놈 또 하나 패고 들어와가지고 아.
책임질 것도 아니면서 남의 집 자식한테 무조건 선빵 날리라고 가르친 죄.
아니 그 형님이 그 애한테 무조건 선빵 날리라고 뭐 가르쳐줬다면서요.
공중전화 박스에 쓰레기를 무단 투기한 죄. 시체를 훼손해 유기한 죄.
지금 뭐 배우가 필요하다 그 말씀하시는 거예요?
3일 준다.
가짜 범인을 세워 사건을 조작하려 한 죄.
야, 강도 강간 미성년자 성폭행. 야, 이동석이 이거 쓰레기구나, 쓰레기.
누구세요? 누구신데 저한테 이러시는 거예요?
알리바이 확실하다 그랬어요.
예! 하면 되는데 이 개새끼가 씨발 증거 불충분이었지 무죄라는 건 아니잖아. 어디서 주워 들은 건지 써갖고 알리바이 타령 알리바이 영어로 써봐 영어로. 야야 이거 손가락 끼고 써봐 이 개새끼야.
이 새끼가 어디서 범인을 설렁설렁 잡아 이 새끼야. 끊어 이 새끼야!
두 명의 사람을 죽이도록 사주한 죄, 또 두 명의 사람을 직접 살해한 죄,
Double kill.
숨진 마모 경위와 조폭들과의 상납 관계에서 비롯된 것으로 보고.
그렇게 자신을 형처럼 따르던 자를 죽이고도 누명까지 씌운 죄, 그러고서 자신은 영웅이 된 죄가 있다. 결국 둘 다 여러 죄를 저지르고도 이승의 법에 의한 처벌은 피해갔습니다. 이제 이렇게 저승에 왔으니 저승의 심판을 받아 둘 다 지옥에 보내야겠죠. 그런데 둘 중에 누구를 더 뜨거운 곳으로 보낼 것인가? 형벌의 정도를 정하려 합니다. 판결은 이승의 법을 따르지 않습니다. 다시 말하지만 당신은 염라대왕입니다. 지금은 당신이 왕이고 당신이 곧 법이고 당신 마음 가는 대로 심판하면 됩니다. 당신이 봤을 때 주양과 최철기 둘 중 누가 더 나쁜 놈입니까? 선택하십시오.